안녕하세요, 윤입니다. 오늘은 로이 스튜디오에 와서 촬영을 합니다. 지금 어, 실버 배우님, 남자 실버 배우님하고 어, 젊은 여자 배우님하고 셋이서 어, 인터뷰, 그리고 매트 영상. <laughs> 아, 실은 간단한 줄 알고 왔는데, 아, 컷수도 많고, 그리고 인터뷰 대사도 많아요. 아, 요즘 윤희가 <laughs> 대사 많은 촬영을 하게 되더라고요. 대사 치는 게 되게 어려워요. 어, 인터뷰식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대사 외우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. <laughs> 그래도 잘했다고 감독님이 잘했다고 했어요. <laughs> 아, 즐겁습니다. 이렇게 일하는 건 너무 즐겁지 않습니까? 우리 유치님, 인치님들 모두 즐거운 생활 하시고 건강하세요. 저 윤희 여기서 열심히 찍고 지금 성남에 어, 바로 갈 거예요. 촬영 끝나면. 오늘 모임 있어갖고 맛있는 점심 먹고 그리고 즐거운 대화 나누고 놀다 올 거예요. 아, 너무 즐겁습니다. 아, 아직 음? 또 씬이 남았어요. 그것도 인터뷰가 들어가는 씬. 지금 그거 대사 외우는 중이랍니다. <laughs> 열심히 외워갖고 잘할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선생님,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예, 김남원입니다.
아, 네. 오늘도 이렇게 같이 촬영하게 돼서 반갑습니다.
네.
<laughs> 즐거운 분위기에서 <laughs> 촬영을 합니다.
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죠?
네. 음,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오늘 질차합니다. 선생님, 감사합니다.
네, 만나서 반가워요.
<laughs> 네. 선생님은 그렇게 음식을 집에서 이렇게 해 드셔요, 자주?
네.
어, 아니, 가끔씩 제가 자주는 못 들어가는데, 인스타에 선생님 것 많이 봐요. 어싱매트, 어싱매트. 아, 지금 대사 외우느냐고. <laughs> 오늘 감독님이 엄청 아주 그냥 꼼꼼하시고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.
눈이 와요. 이 안이 아주 넓어가지고 이렇게 여러 곳곳에 촬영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잘 해놨네요. 여기가 파주 오도로에 있는 노이, 노이 스튜디오. 맛있는 점심. <laughs> 점심 먹고 <laughs> 저는 다 끝났습니다. 맛있는 도시락. <laughs> 맛있게 먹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어싱매트 우리 윤영숙님, 김남원님 오늘 촬영 너무 잘하셨어요. 두 분 다.
아유, 감독님이 너무 잘 인도해 주셔가지고 아주 쉽게 끝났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맞아요.
우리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서로 칭찬하는 거예요?
<laughs> 오늘 질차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